안녕하세요, 김밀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파스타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파스타 알라 조쪼나입니다. 로마 요리를 대표하는 네 가지 파스타, 까르보나라, 카쵸 에 페페, 그리치아, 아마트리치아나를 전부 합쳐서 만든 파스타입니다. 극강의 풍미에만 집중한 로마를 대표하는 파스타 네 가지를 전부 합친 조쪼나 파스타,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앞서 언급한 파스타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전부 준비하면 됩니다. 물론 이 중엔 겹치는 재료들이 있어 실제 가짓수로만 보면 의외로 단순한 요리입니다. 양파는 최근 아마트리치아나에 많이 사용되는 재료입니다. 아직도 옛날 방식을 고집하며 양파를 넣지 않는 곳도 많습니다. 오늘 요리는 이 인 기준이며 양파는 작은 양파로 반개 잘라서 준비합니다. 관찰레는 후추 묻은 부분을 깨끗하게 도려냅니다. 물론 도려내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쉽게 타기 때문에 도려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크기로 적당하게 잘라줍니다. 여기에 새롭게 추가되는 재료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탈리아식 생소세지 살시차입니다. 여러분은 그냥 다진 돼지고기 민찌를 넣어주세요. 살시차는 케이싱을 제거 후 손으로 잘게 부숴서 준비합니다. 그리고 노른자 두 개와 페코리노 로마노, 굵게 빻은 흑후추를 잘 섞어줍니다. 노른자가 까르보나라 만들 때보다 당연히 적게 들어가는데 이 노른자가 많이 들어가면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입니다. 토마토는 홀토마토를 손으로 으깨서 준비합니다. 홀토마토 대신 방울토마토를 작게 잘라서 대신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이제 팬을 약불에 올리고 관찰레를 먼저 넣고 기름을 천천히 빼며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관찰레가 없다면 약간의 라드와 작게 썬 질 좋은 베이컨으로 대체해서 만드세요. 바삭하게 구워진 관찰레는 건져낸 뒤 팬의 기름은 키친타올을 활용하여 반 정도 제거해줍니다. 여기에 다진 양파를 넣고 볶다가 살시차를 넣고 잘 볶아줍니다. 살시차가 어느 정도 익으면 페페론치노를 적당량 넣고 화이트 와인으로 deglazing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토마토를 넣고 센 불로 한번 끓여준 다음 약불로 줄여 이십여 분간 끓여줍니다. 이 소스가 끓는 동안 시간에 맞춰 준비한 파스타를 끓는 소금물에 삶아주세요. 파스타는 봉투에 적힌 것보다 이, 삼 분가량 적게 삶아준 뒤 팬에서 소스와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리가토니를 준비해봤습니다. 가운데 구멍이 크게 뚫려 있고 겉면에 홈이 나 있는 리가토니는 이렇게 고기와 건더기가 많이 들어간 묵직한 소스와 잘 어울립니다. 파스타가 원하는 식감이 되고 소스도 적절하게 졸아들었으면 잠시 불에서 떼어내서 식혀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노른자 소스를 넣고 약불에서 잘 저어가며 크리미한 소스가 될 때까지 익혀줍니다. 필요하다면 면수나 물을 추가하면서 소스의 농도를 맞춰주세요. 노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팬에서 소스가 뻑뻑하면 나중에 접시에 담고 나서 시간이 지나 식었을 때에는 소스가 떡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뜨거울 때 살짝 묽은 농도가 가장 좋습니다. 완성된 파스타는 접시에 담은 뒤 구워놓은 관찰레와 후추를 더 추가하여 마무리합니다. 토마토 소스와 노른자라니, 이 무언가 이상할 것만 같은 이 파스타는 실제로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고소합니다. 이 흔히 로제로 알려진 토마토 크림 소스의 파스타와는 궤를 완전히 달리할 정도로 그 리치함과 풍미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맛있게 드세요.